너무 신기했어요. 이런 스타킹이 나왔단 말이야? 올리비아 린 스타킹이 다른 스타킹과 확연하게 다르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전구를 준비했는데요. 이 전구에는 전혀 전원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죠. 우와, 불이 들어왔어요. 어, 무슨 재밌는 과학 시간 같지 않으세요? 어? 여기는 아무 반응이 없네요. 전구를 갖다 대보면 오, 불이 들어왔어요. 아주 밝게 불이 들어왔는데요. 특별하게 올리비아 린이 이렇게 전구와 만났을 때 이렇게 불이 들어왔던 이유, 바로 구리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인데요. 발끝 부분과 Y존 부분에 자세하게 보시면 스트라이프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 부분에 구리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불이 반짝반짝 들어오게 된 건데요. 구리 성분 때문에 올리비아 린 스타킹을 신었을 때 오히려 혈액순환이 활발하게 되고요. 현미경으로 살펴보니까 혈액이 빠르게 순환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 쫄리는 그 느낌, 으, 너무 싫으시잖아요. 근데 이 올리비안 린 스타킹은 입는 순간 와, 그 편안함까지. 이 탄력 보세요. 이 탄력이 아주 쫀쫀하다 보니까 어, 내가 스타킹 입은 거 맞나? 신은 거 맞나? 의심이 될 정도였다니까요. 사실 이 스타킹이라는 아이템이 매일 빨래할 수 없는 아이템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 냄새에 민감할 수밖에 없죠. 구리 성분 때문에 향균, 향취, 냄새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돼요. 더군다나 구리 성분으로 인해서 정전기까지 방지된다고 하니 와, 겨울철에 아주 딱 맞는 아이템 맞으시죠? 이 스타킹에는 나노 쿠퍼 섬유 그리고 히트텍 섬유라는 아주 특수한 섬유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러다 보니 아주 보온성이 너무 좋아요. 입는 순간 너무 따뜻해요. 올겨울 따뜻하면서도 내 몸과 하나가 될 수 있는 스타킹, 올리비안 린 스타킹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